이름은 바로 영을 찢는 아이. 와, 열은 찢는 아이. 이거 어떻게?
나비를 쫓는 아이.
찢는 아이. 열을 찢는 아이예요. 뭐 할 거예요? 아, 회 먹었어요? 어리요? 이렇게 됐어요, 여러분. 시간 좀 더 비해. 돼요. 맛있죠?
여러분, 숙소에서 <laughs> 하지 마세요. 집에서 케이크 먹으시면 그냥 쉽게 가게 가서 사면 됩니다.
진짜. 아니, 진심 있게 많이 맛있지 않아요? 그냥 맛있어요. 만들어봐요. 오케이, 뭐 5분 남았어요. 이 시간에 안 자는 사람 있어요? 안 자면 뭐 하고 있어요? 저 생각하고 있죠? 자면 안 되는데요. 저 그냥 눈 잠깐 감겠습니다. 잠깐만. 자는 거 아니에요. 자주 있겠다. 자주 있겠다. 2분 나왔어요. 2분 나왔어요. 다 무의미입니다. 자주 있겠다. Let's go.